상희님, 한국, 노르웨이 공통점 영상을 보고 급 생각난 궁금증. 노르웨이에서 알스들은 사회생활하기 어때 보이나요? 이 대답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저는 이게 한국 문화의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냐면 술을 못 마시는데 자꾸 강요해. 노르웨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는 절대로 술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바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후불제라기보다는 이제 돈을 거기서 내고 그 술을 사는 타입이에요. 자기가 이제 마시고 싶은 술 자기가 사와가지고 마시기 때문에 술에 대해서 더 마셔라 뭐라 이렇게 하는 게 전혀 없어요. 노르웨이에서 있었던 경험을 이야기를 드리자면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 음식은 이제 같이 먹어도 자기가 마실 술은 자기가 이제 사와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뭐 맥주 브랜드나 뭐 그런 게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이제 가지고 마시더라고요. 이 사람은 와인 마시고 이 사람은 맥주 마시고 뭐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술을 못 마셔서 사회생활을 못한다? 이런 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되겠죠? 특히 서구권 문화에서는 그래요. 프라이빗님, 처음 유튜브 시작하시면서 밖에서 혼자 카메라 들고 말하면서 촬영할 때 안 어색하셨나요? 우선 밖에서 카메라를 들고 이제 나를 찍을 때 이게 사람들 때문에 어색하기보다는 그냥 내 스스로가 좀 어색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 셀피캠이라는 거를 잘 안 찍게 됐던 것 같아요. 거의 초반에는 거의 이제 좋은 풍경들 내가 디에스엘알로 찍고, 근데 그렇게 찍으면 내가 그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셀피캠으로 내 감정, 내 생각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걸 나중에 보니까 진짜 더 생생하게 그때의 기분이 느껴지더라고요. 주변의 의식을 하셨는지 뭐 이거를 물어보신 것 같은데 사실 그 질문을 한 번 딱 받아본 적이 있어요. 한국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찍으면 안 창피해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대답을 했죠. 네, 제가 창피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창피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외국인들은 제가 뭘 찍든지 좀 신경을 안 쓰는 거 일 번. 그리고 신기해서 막 제 카메라에 막 들이 이렇게 와요. 어, 뭐야? 안녕! 이렇게 하는데 한국 분들은 어, 저는 찍지 마세요? 이게 처음이에요. 찍으려고도 안 했는데 <laughs> 저만 안 나오면 돼요? 그리고 그 옆에서 뭔가 아, 내가 창피하고 내가 쑥스럽다라는 기운이 막 느껴져서 제가 조금 민망해요. 네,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국분도 저한테 안 쑥스럽냐고 물어봤겠죠? 누군가가 아, 참 창피하겠다 싶은 그 마음이 느껴지면 음, 저도 창피하더라고요. 불편하고. 그래서 한국 분들의 그 성향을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제가 더 이렇게 한국 분들 있으면 잘 안 찍게 돼요. 제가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건 정말 주변에서 신경도 안 쓰고 신경을 쓰더라도 되게 반겨주고 좋아해주고 네, 그래서랍니다.
One, two, one, two, three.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